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면서도 미래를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보험료, 혹시 이거 제대로 효과는 있는 건가? 그냥 아까운 돈 나가는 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상은 시원찮고 보험료만 비싼 비효율적인 보험에 혹시 모르게 돈을 낭비하고 계신 건 아닌지 오늘 저와 함께 꼼꼼하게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기억하세요. 비싸다고 다 좋은 보험이 아니라는 사실. 2026년에는 보험 제도가 또 바뀐다고 하죠? 보장이 축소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은 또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입했다고 끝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내 보험을 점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돈이 없어도 이건 정말 꼭 가입해야 한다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보험 두 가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함께 고려하면 좋을 몇 가지 보험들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진짜 필요한 보장이 뭔지 현명한 선택을 위한 꿀팁들을 대방출할 테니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보험은 바로 실손의료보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가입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이 실손보험에 대한 오해가 정말 많습니다. 나는 가입 시기가 오래돼서 무조건 유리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무조건 해지해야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무조건 맞다고 할 수도 무조건 틀리다고 할 수도 없는 이야기예요. 중요한 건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이 몇 세대인지, 그리고 현재 보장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 자주 가시나요? 비급여 치료를 많이 받으시나요? 도수치료나 체외 충격파 같은 항목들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현재의 실손을 유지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병원에 거의 안 가고 비급여 치료도 거의 받지 않는다면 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쪽으로 전환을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실손보험은 한번 갈아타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그러니 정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2026년 이후에는 실손보험 관리가 단순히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비교하는 것을 넘어 내 생활 패턴과 건강 상태에 맞춰 어떻게 유지하는 것이 최선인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나에게 꼭 맞는 실손보험 유지 전략을 세워보세요. 단순히 보험료만 보고 판단했다가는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보험은 바로 간병보험 또는 간병특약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면서 간병은 더 이상 나이 드신 분들만의 문제가 아니게 됐어요. 젊은 나이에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됐을 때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간병이 필요할 때 어떤 경우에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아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최근에는 약관 개정으로 가족 간병 인정 기준이 더 까다로워졌고 서류 요건도 복잡해졌습니다. 가족이 간병하면 되겠지 뭐라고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낭패 볼 수 있다는 뜻이죠. 간병보험을 점검할 때는 보장 조건이 명확한지, 특히 가족 간병을 인정해주는지 여부를 중심으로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로 나중에 간병이 필요했을 때 청구가 가능한 구조인지, 내가 기대하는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막연하게 간병보험 하나쯤은 있어야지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실손과 간병 외에 추가적으로 고려하면 좋을 보험들도 살펴볼까요? 세 번째는 운전자 보험입니다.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의 역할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동차 보험은 사고 시 상대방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것이 주 목적이라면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본인을 위한 보험입니다. 특히 교통사고 시 형사적, 행정적 책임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운전을 하시는 분이라면 꼭 필요하죠. 하지만 이미 가입한 자동차 보험에 운전자 특약이 있다면 굳이 따로 운전자 보험을 또 가입할 필요는 없는지, 내 보장이 중복되지 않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암보험입니다. 암은 여전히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질병 중 하나죠. 암보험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암 진단비만 볼 것이 아니라 실제 치료비가 많이 드는 부분들을 얼마나 폭넓게 보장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암 수술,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는 기본이고 최근에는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해주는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유사암이라고 불리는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도 일반암과 동일하게 보장해주는지, 그리고 다빈치 로봇 수술이나 최신 항암제인 카티 항암제, 면역 항암제 같은 비급여 치료까지 폭넓게 보장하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치료 기술이 발전하면서 비급여 항목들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순환계뇌 심장 치료비 보험입니다. 뇌혈관 질환이나 심장 질환 역시 고액의 치료비가 발생할 수 있는 주요 질병들입니다. 이런 보험을 고를 때는 수술 시마다 매회 반복해서 보장해주는 상품을 고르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중환자실 입원비, 혈전용해술, 에크모 ECMO 같은 고가의 시술, 그리고 MRI-CT 검사비와 재활 비용까지 포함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맥, 심부전, 대동맥류 박리 등 폭넓은 순환계 질환을 보장하는지도 꼭 체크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이런 질병에 대한 위험은 점점 커지니까요. 자, 여기까지 필수 보험과 고려하면 좋을 보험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들도 알려드릴게요. 정부는 희귀중 증난치질환 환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을 10%에서 5%로 낮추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저소득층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부양의무자 가구의 소득 및 재산 기준을 단계적으로 폐지할 계획이라고 하니 이런 정부 지원 정책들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공급이 중단된 필수 의약품은 정부가 직접 제약사에 요청해 주문 제조를 활성화할 계획이라고 하니 이런 소식들도 알아두시면 유용할 거예요. 만약 미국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2026년부터 메디케어와 소셜 시큐리티에도 변화가 있을 예정이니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셜 연금은 2.8% 인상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보험 가입 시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보험료가 저렴하면서도 보장이 좋은, 흔히 말하는 가성비 좋은 보험을 선택하세요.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둘째, 자신의 상황에 맞는 보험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옆집 철수 씨에게 좋은 보험이 나에게도 좋을 거라는 법은 없어요. 셋째, 보험 가입 전에는 여러 상품을 꼼꼼하게 비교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넷째, 보험 약관을 꼼꼼히 읽어서 보장 내용과 조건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나중에 이런 건 줄 몰랐다고 후회하지 않도록 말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팁. 실제 청구가 가능한 구조인지 확인하는 것이 보험 점검의 핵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막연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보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과도한 보험 가입은 오히려 재정적 부담만 키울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보장을 중심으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보험 선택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